코가 자꾸 막히는데 약을 써도 낫지 않는다면 드물지만 뇌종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어휴, 코가 자꾸 막히는데 약이 소용없다고요? 혹시 다른 문제는 없을까 걱정되시죠? 오늘은 코막힘이 낫지 않을 때 정말 드물지만 뇌종양 초기 신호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친한 친구처럼 편하게 해볼게요. 매일 건강 정보를 챙겨보는 당신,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코막힘은 감기나 비염 때문에 흔하잖아요. 그런데 항히스타민제나 코 스프레이를 써도 계속 막힌다면 혹시 뇌종양 때문은 아닐까 의심해볼 필요가 있어요. 물론 엄청 드문 경우지만요. 뇌종양이 코 주변을 누르면 코가 막힐 수 있대요. 으악, 상상만 해도 무섭죠. 뇌종양 초기엔 두통이 심해지거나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대요. 시력 저하나 팔다리 저림도 나타날 수 있고요. 이런 증상들이 코막힘이랑 같이 나타난다면 그냥 넘기지 말고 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야 해요. 치료는 어떻게 하냐고요? 뇌종양은 수술로 제거하는 게 가장 좋대요. 요즘은 내시경으로도 많이 한다니 너무 걱정 마세요. 방사선, 항암 치료를 병행하기도 하고요. 물론 모든 치료는 의사와 상의해야겠죠. 코가 계속 막히는 게 뇌종양 때문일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. 하지만 약을 먹어도 안 나으면 꼭 병원 가서 진찰받고 필요한 검사도 받아보는 게 좋겠죠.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세요.